오늘 정말 좀 이례적이라고 해야 할까요? 약간 혼란스러울 수도 있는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미국 연방정부가 지금 예산 문제 때문에 부분 셧다운 상태잖아요.
네, 맞습니다. 일부 기능이 정지된 상황이죠.
바로 이런 와중에 리플 XRP 관련 ETF가 나스닥에 상장된다는 겁니다. 아니, 정부 기능이 멈췄는데 금융상품 상장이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네, 그게 참 언뜻 들으면 이상하죠. 지금 미국 정부 기능 일부가 셧다운된 건 맞고요. 이런 상황에서 특히 뭐랄까 변동성이 크다고 여겨지는 암호화폐 관련해서 그것도 새로운 ETF가 나스닥 같은 주요 거래소에 상장된다? 이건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안 갈 수 있습니다. 규제 당국 기능도 원활하지 않을 텐데 말이죠.
그렇죠. 보통 이런 상품은 특히 암호화폐 같은 건 SEC, 증권거래위원회 승인이 꼭 필요하다고 알잖아요.
네, 당연히 그렇죠.
근데 셧다운이면 SEC 업무도 좀 영향이 있을 텐데 상장이 된다는 게 진짜 신기하네요. 오늘 이거 제대로 한번 파헤쳐 봐야겠습니다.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좀 깊게 들여다볼 부분인데요. 최근에 미국 증권 규제 환경, 특히 그 SEC의 서류 처리 방식에 중요한 시스템적인 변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특정 조건만 맞으면 SEC가 직접 나서서 승인 이렇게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효력이 발생해서 상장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린 겁니다.
아, 시스템적으로요?
네, 이번 건은 셧다운이라는 좀 특수한 상황에서 이 새로운 시스템이 실제로 작동한 뭐 첫 사례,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와, 흥미로운데요. 규제기관이 직접 개입 안 해도 된다. 그럼 일단 이번에 논란의 중심에 선 그 ETF, 캐널리 XRP ETF, 이거부터 좀 자세히 알아보죠. 캐널리 캐피털 그룹, 여기서 만드는 상품이죠.
맞습니다. 캐널리 캐피털 그룹이 신청한 XRP 현물 ETF고요. 나스닥에서는 ticker, 그러니까 종목 코드로 XRPC 이걸로 거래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나스닥 거래소 자체적으로는 이미 이 ETF 상장을 위한 요건 심사를 마치고 공식 인증을 완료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소 상장 자격은 이미 확보된 거죠.
아, 그럼 이 ETF는 뭐 요즘 많이 얘기하는 비트코인 현물 ETF처럼 실제 XRP 가격 움직임을 따라가는 그런 구조인가요?
네, 기본적인 원리는 같아요. 투자자들이 뭐 거래소 직접 이용하거나 지갑 관리하거나 이런 복잡한 거 없이요. 그냥 주식 사듯이 증권 계좌 통해서 쉽고 편하게 XRP에 투자할 수 있게 하는 거죠. XRP 가격 변동에 따른 투자 성과를 추구하는 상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제일 궁금했던 거. 셧다운인데 어떻게 상장이 가능했냐 이거죠. 여기서부터 정말 중요하겠네요.
네, 핵심은 SEC의 S-1 서류 처리 방식 변경에 있습니다.
S1 서류라는 게 기업이 뭐 주식이나 ETF 같은 증권을 처음 대중에게 팔려고 할 때 SEC에 내는 등록 서류거든요. 일종의 공식 설명서죠.
그 S1 처리 방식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뀌었길래 이게 가능한가요?
원래는요, 많은 ETF 발행사들이 S1 서류 내면서 지연 수정, 영어로는 delaying amendment라고 하는데 이 조항을 꼭 넣었어요. 이게 뭐냐면 SEC가 충분히 검토하고 자, 이제 효력 발생 이렇게 공식 선언하기 전까지는 서류의 법적 효력이 생기는 걸 계속 미루는 장치였어요. 발행사 스스로 시간을 버는 거죠.
아, 약간 보험 같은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SEC가 새로운 가이드라인을 내놓으면서 만약 발행사가 이 지연 수정 문구를 일부러 빼고 S1 서류를 내면요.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서류 제출하고 딱 20일 지나면 자동으로 효력이 발생하게끔 규정을 바꾼 겁니다.
20일 지나면 자동으로요? SEC 직원이 직접 승인 안 해도요?
네, 그겁니다. SEC의 능동적인 승인 행위가 없어도 정해진 시간만 지나면 시스템적으로 그냥 서류 효력이 인정되는 절차가 생긴 거죠.
아하. 그럼 캐너리 캐피털이 셧다운 전에 지연 수정 문구 빼고 S1 딱 제출했고 셧다운 기간 중에 그 20일이 그냥 지나가 버리면서 SEC 검토 여부랑 상관없이 자동으로 효력이 발생했다. 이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네. 캐너리가 딱 그 새로운 가이드라인을 활용해서 S1을 냈고 20일 경과라는 자동 효력 발생 조건이 딱 맞아 떨어진 거죠. 셧다운 때문에 SEC 실무 검토나 승인 작업은 사실상 멈춰 있었는데도 ETF 등록의 첫 단추인 S1 효력 발생은 이 자동화된 시스템 덕분에 그냥 진행이 된 겁니다. 이건 뭐 규제 허점이라기보다는 새로 만들어진 절차를 따른 결과라고 봐야겠죠?
와, 이게 그냥 빈틈을 노린 게 아니라 의도된 시스템 변화의 결과다? 근데 S1 효력만 생겼다고 바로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건 아니지 않나요? 뭔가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아, 예리하시네요. 맞습니다. S1 효력 발생은 필수 조건이지만 그걸로 끝은 아니죠. 실제 거래소에 상장돼서 거래가 되려면 또 다른 중요한 서류가 필요한데 그게 바로 Form 8-A라는 겁니다. 이건 특정 증권을 이제 나스닥 같은 특정 국립증권 거래소에 등록하기 위해서 내는 공식 신청서예요. 실제 상장을 위한 뭐 최종 관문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캐너리 측은 이 Form 8-A 이것도 다 낸 건가요?
S1 자동 효력 발생, 그리고 Form 8- 제출 완료 이 두 가지 핵심 요건이 다 충족되면서 이제 나스닥에서 XRPC 거래를 시작할 모든 행정적 법적 절차가 마무리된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에 나스닥 데뷔가 확정된 거고요.
캐너리가 이렇게 첫 발을 떼긴 했지만 사실 XRP ETF 시장에 뛰어들려는 다른 큰 회사들도 많잖아요. 경쟁 엄청 치열해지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캐너리의 이 상장 소식은 다른 경쟁사들한테도 엄청난 자극이 될 거예요. 지금 시장에는 이미 뭐 비트와이즈, 21쉐어스, 위스덤트리, 프로쉐어스 이런 유명한 운용사들이 XRP 현물 ETF 내려고 SEC에 신청서 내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 그리고 그레이스케일도 있죠. 거기에도 기존에 있던 XRP 신탁 상품을 ETF로 바꾸려고 신청해둔 상태고요.
와, 쟁쟁하네요. 그럼 이 회사들 ETF는 언제쯤 승인될 걸로 보나요? 캐너리처럼 갑자기 확 진행될 수도 있을까요?
이게 또 재밌는 점인데요. 이 경쟁사들 중 상당수가 승인 결정 시한이 비슷한 시기에 몰려 있다는 분석이 있어요. 특히 시장 분석가들 사이에서는 다가오는 11월 23일 이즈음에서 여러 개 XRP ETF가 그냥 한꺼번에 SEC 승인을 받을 수도 있다. 이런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한꺼번에요? 동시에?
네, 만약 그렇게 되면 진짜 말 그대로 본격적인 XRP ETF 경쟁 시대가 확 열리는 거죠. 캐너리가 쓴 자동 효력 방식을 다른 데도 쓸지는 좀 봐야겠지만 경쟁 구도가 엄청 심화될 건 분명해 보입니다.
근데 듣다 보니 궁금한 게 XRP 관련 상품 중에 이번 캐너리 현물 ETF랑은 좀 다른 것도 이미 시장에 있다고 들었거든요. 렉스쉐어스. 거기 상품 말이에요. 투자자들은 좀 헷갈릴 수도 있겠어요.
아, 그거 중요한 지적입니다. 네. 명확히 구분해야 해요. 렉스쉐어스가 운영하는 XRP 관련 상품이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이 상품은 캐너리의 XRP ETF는 이건 1933년 증권법 기반이거든요. 근데 렉스쉐어스 상품은 그게 아니라 1940년에 만들어진 투자회사법 이걸 근거로 설정된 상품이에요. 법적 근거랑 구조 자체가 아예 달라요.
아, 법이 다르군요.
네. 구체적으로 보면 렉스쉐어스 상품은 펀드 자산의 최소 40% 이상을 실제 XRP나 관련 파생 상품으로 직접 보유해야 하는 그런 규정을 따르는 소위 40 Act 펀드 구조입니다. 반면에 캐너리 XRPX 같은 현물 ETF는 주로 기초자산인 XRP 가격 자체를 최대한 직접 따라가는 걸 목표로 하고요. 그러니까 렉스쉐어스 상품은 운용사 재량으로 좀 더 복잡한 전략을 쓸 여지가 있고 현물 ETF는 기초자산 추종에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그렇군요. 이름에 XRP 들어간다고 다 같은 게 아니네요. 투자자분들은 이거 꼭 알아두셔야겠어요. 기반 법률이나 운용 방식 차이가 실제 투자 결과에도 영향 줄 수 있으니 꼼꼼히 봐야겠네요. XRP ETF 경쟁이 이렇게 뜨거운데 혹시 다른 알트코인, 특히 뭐랄까 밈코인 쪽에서도 ETF 움직임 있나요?
밈코인까지 ETF 시장에 들어오려는 움직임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렉스쉐어즈나 또 오스프레이라는 운용사 이런 곳들이 대표적인데요. 이 회사들은 이미 도지코인, 도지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ETF 상품 출시하려고 SEC에 신청서를 낸 상태입니다. 뭐 DOJ 이런 ticker를 쓸 걸로 예상되는 상품들이죠.
도지코인 ETF요? 와.
네, 이 도지코인 기반 상품들도 아마 아까 말한 1940년 투자회사법에 근거하거나 아니면 또 다른 구조화된 상품 형태일 가능성이 높아요. 즉, 우리가 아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ETF, 그리고 이번 XRP 현물 ETF와는 또 다른 유형의 암호화폐 투자 상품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신호죠.
이야, 진짜 도지코인 같은 밈코인까지 ETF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니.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넘어서 암호화폐 ETF 범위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넓어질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럼 이번 캐너리 XRP ETF의 나스닥 상장, 이게 시장 전체에 던지는 의미는 뭘까요? 이 모든 상황이 우리한테 뭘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몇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죠. 첫째는 가장 직접적으로 XRP 시장 자체의 투자 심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나스닥 같은 주요 거래소에 현물 ETF가 딱 상장된다는 건 그 자산에 대한 시장 신뢰도나 투자 접근성을 확 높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둘째로는 기관 투자자들의 XRP 시장 참여를 촉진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ETF라는 게 규제를 지켜야 하는 기관 투자자들한테는 굉장히 익숙하고 효율적인 투자 수단이잖아요.
그렇죠. 편리하죠.
네, 규제 틀 안에서 디지털 자산에 투자할 수 있는 합법적이고 편한 길을 열어주니까 XRP 상장을 계기로 기관 자금 유입 증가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 셧다운이라는 진짜 특이한 상황 속에서도 상장이 문제없이 진행됐다는 점. 이 사실 자체가 주는 메시지도 클 것 같아요. 그냥 절차상의 특이점을 넘어서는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이번 사태를 좀 더 크게 봤을 때 가장 중요한 시사점일 수 있어요. 이건 단순히 XRP라는 특정 코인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규제 환경의 변화와 금융시장 시스템 자체의 발전을 동시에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정 조건만 맞으면 정부 기능이 잠깐 멈추더라도 시장의 자동화된 시스템과 규칙에 따라서 혁신적인 금융상품 출시나 거래가 계속될 수 있다는 걸 실제로 보여준 사례잖아요.
네, 그렇죠.
이건 전체 ETF 시장, 특히 변동성 큰 암호화폐 관련 ETF 시장의 패러다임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고요. 앞으로 규제와 시장 시스템 사이의 관계 설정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거죠.
정부가 잠시 멈춰도 시장은 스스로 길을 간다. 확실히 이번 캐너리 XRP 상장은 암호화폐 기반 상품들이 이제 더 이상 변방의 실험적인 존재가 아니라 주류 금융 시스템 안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를 읽히네요. 하나의 이정표가 세워진 느낌입니다.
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은 여기서 안 멈출 가능성이 높아요. 아까 얘기 나눴듯이 도지코인 ETF처럼 더 다양한, 어쩌면 지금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형태의 암호화폐 기반 상품들이 계속 나온다면요. 암호화폐 투자 시장의 판도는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변화하고 재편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 시장이 또 어떤 혁신과 변화를 보여줄지 정말 기대됩니다.
계속해서 좀 면밀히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XRP 상장을 통해 드러난 규제와 시장 시스템의 변화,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암호화폐 ETF 시장의 새로운 국면. 여러분도 각자의 관점에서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게 또 다른 흥미로운 발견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